그 다음 장학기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그 개성장학회 지금 이사장님으로 계시는 오십이의 유윤철 동문님이 갑자기 독감에 걸려서 어, 오늘 못 내려오시고 그, 그 동창회장님이신 한재근 장학회 이사님으로부터 우리 교장 선생님한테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작년 십일월 달에 사천만 원이 지급이 됐고요. 원래 육천만 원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그 판을 만들어 갖고 왔는데 오는 도중에 누가 사고가 있어서 아직 도착이 안 됐답니다. 그래 그냥 악수로 전달하는 형식을 갖추겠습니다. 자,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다음은 자랑스러운 개성인상 시상 순서입니다. 예, 이 상은 동문님들의 추천을 받아서 추천위원회에서 선정된 분들입니다. 먼저 수상자 두 분이신데 먼저 박연탁 오십 회 선배님 나오십시오.
귀동문은 기별회장과 총동창회 부회장으로 오랫동안 수고하셨고 총동창회 조직 구성과 활성화에 계성장학회 이사와 계성문학 창간 후원회장으로 크게 이바지하셨습니다. 유림단체인 담수회 회장으로 윤리도덕 선양에 크게 기여함으로써 모교 위상을 드높였으므로 자랑스러운 개성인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 계성고등학교 총동창회장 한재관.
자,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예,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오십오 회 김진도 동문님. 예, 자랑스러운 개성인상 고문 김진도 오십오 회. 이 동문은 기별회장과 총동창회 부회장으로 오랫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기풍섬유를 설립하셔서 대구 섬유 발전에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유도 구단으로 대한유도회 삼십육 대 삼십칠 대 회장을 역임하시고 대한민국 유도 발전과 국위선양에 크게 기여함으로 모교 위상을 더 높였으므로 자랑스러운 개성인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 계성학교 총동창회장 한재건 대동. 다음은 지난해 졸업 육십 주년 기념 행사와 팔순잔치를 하신 오십일 회 동기회가 중학교 오백만 원, 고등학교 사천이백육십만 원을 발전기금으로 전달하였습니다. 고마움의 표시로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오십일 회 동기회에 감사패 전달을 하겠습니다. 자, 감사패 오십일 회 동기회, 본교 오십일 회 동기회는 평소 모교 사랑을 실천하여 계성학교 동창회의 모범이 되어왔습니다. 특히 모교 방문 행사 시 단기간에 모교 발전기금 오천팔백사십만 원을 모금하여 기탁하는 기적 같은 모습을 보여 계성학교 동창회의 귀감이 되었습니다. 이에 본교 전 교직원과 전교생은 오십일 회 동기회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 계성고등학교 교장 박현동. 업무 및 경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앞에 화면을 봐주십시오. 이천이십사 년도 업무 보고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부분만 이천, 이월 이십육일 날 총 우리 한재건 회장님 취임하셨습니다. 넘겨주십시오. 또 넘겨주십시오.
개마의 대구 국제마라톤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사월 달에 동창회보가 발간됐습니다. 아까 우리 회장님 말씀하셨듯이 시월 달에 어, 정, 전광판 고등학교 홍보 영상을 금호로타리 전광판에 광고 동창회에서 오백만 원 지원해서 광고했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구일 동창회 가족체육대회를 했습니다. 서울하고 대구 제, 대구 재경 합동산후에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막내기수 팔십육 회가 지난해 창립했습니다. 그 다음 우리 오십일 회 팔순잔치 했습니다. 네, 사업 보고 마치겠습니다. 그 다음 감사보고 하겠습니다. 현재 서대구 세무서장으로 재직 중이신 칠십삼 회 조성래 감사님 나오셔서 감사보고 있겠습니다.
아, 이번에 새로 이제 감사를 맡게 되었습니다. 전임 이진복 육십구 회 공인회계사 감사가 이십 년 가까이 했습니다. 정말 잘 해주셨는데 제가 이거 뭐 갑자기 저보고 맡으라 해서 상당히 마음도 무겁고 부담이 큽니다. 하여튼 제가 힘껏 닿는 대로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본 감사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계성학교 총동창회 회계에 속하는 세입과 세출에 관한 제반 증빙 문서와 장부에 대한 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감사 결과 결산서의 각 항은 적정하게 집행되었고 차임 잔액과 실제 잔액이 일치하였음을 확인합니다. 참고로 차임 잔액은 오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이상 감사 보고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안건심의입니다. 안건심의인데 우리 신년교례 한 시간 전에 그 회장단 이사회에서 신 이천이십사 년도 결산 보고 및 사업계획 및 예산 심의를 심도 있게 하였습니다. 어떻게 시간 관계상 유인물로 대체하면 어떨지 괜찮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럼 이천이십오 년 사업 계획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월 달에 칠십일 호 동창회보가 발간합니다. 그 지금까지 우리 총동창회보가 그 외주를 줬습니다. 그 외, 우리가 동창회 사무국에서 일이 많다 보니까 그 힘들어서 외주를 줬는데 그거로 인해서 우리 회원들이 컴플레인이 많아서 그 올해부터는 사무국에서 좀 힘들지만은 어 사무국에서 회보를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또 제가 또 사무국에서 제가 또 동문 여러분한테 좀 협조를 구하면은 좀 따뜻하게 전화를 좀 받아주시고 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오월 달에 교육주간 기념 계성학교 퇴임교사 오찬 그 동창회에서 대접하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 오월 이십구일 총동창회장배 골프대회를 대구씨씨에서 하기로 결정났습니다. 방금 이사회에서 오월 이십구일 한 이백 명, 한 오십 팀 정도 예상하고 그래 준비하겠습니다. 그 다음 백십구 주년 총동창회 가족체육대회가 원래 시월 달에 시월 초에 너무 한 열흘 정도 길다 보니까 시월 십구일 날 이사회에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원래는 시월 십구일 날 가족체육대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각 기수별 또 행사고 올해도 오십이 회에서 육십 주년 팔순잔치를 더 우리 오십일 회 선배님보다 더 좀 잘 하셔서 또 학교에 또 발전기금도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업계획안 마치겠습니다. 동문 여러분 같이 좀 일어서셔서 교과 제창이 있겠습니다.